안녕하세요. 로고스의 나정은 변호사입니다. 어, 징계권자가 징계를 함에 있어서 어떤 징계를 할 것이냐, 이것은 원칙적으로 징계권자의 재량에 달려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같은 사안에, 유사한 사안에 비해서 지나치게 무거운 징계를 한다던가, 아니면 어, 동일한 비행위, 그 유사한 비, 비행위에 대해서 특별히 무거운 그런, 어, 징계를 하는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이제, 어, 평등 원칙에 위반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또 비위행위에 비해서 지나치게 무거운 그 징계를 하는 것은 비례 원칙에 위반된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징계 대상자만 놓고 봐서 비위행위에 비해서 징계가 지나치게 무겁다. 이것은 비례 원칙에 위반되는 것이고요. 다른 비위들, 다른 사람들, 다른 잘못을 한 사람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비슷한 잘못에 대해서 특별히 이 사안에서만 무겁게 징계를 하였다. 이것은 평등 원칙에 위반하는 문제가 생깁니다. 비례 원칙이나 평등의 원칙에 위반되는 경우에는 그 징계권자가 재량권을 일탈 남용한 것으로 판단되어서 징계가 위법하다. 이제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판결도 이런 내용인데요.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이제 기본적 법원의 이제 판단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이런 판단 기준을 가지고 재량권 일탈 남용을 판단하게 되는데, 다만 같은 정도의 비위를 저지른 자들에 대해서 구체적인 직무의 특성, 금전 수수의 경우에는 그 액수나 횟수, 의도적이고 적극적으로 했는지, 개전의 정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징계의 종류를 선택하거나 양정을 함에 있어서 차별적으로 취급할 수 있다. 이것은 사안의 성질에 따른 합리적 차별이기 때문에 이는 평등의 원칙이나 형평에 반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제 법원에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대법원의 일관된 판단 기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사안은 어떤 사안이냐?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하던 원고가 어, 장학사로부터 이제 금품에 대한 요구를 받았습니다. 잘 평가를 받게 해줄 테니까 대가를 달라. 그래서 오백만 원을 줬습니다. 이것은 뇌물공여죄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형사, 어, 소추가 되어서 형사로 기소가 되어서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를 받아서 확정이 됐어요. 그런데 또 이제 징계는 형사처벌과 별개 절차이기 때문에 징계도 다시 받게 됩니다. 근데 징계에서는 파면 처분을 받았습니다. 파면은 이제 가장 무거운 처분이죠. 그래서 이에 대해서 지나치게 무겁다라고 이제 다툰 사안이에요. 이 사안이.
그래서 이 사건에서 그런데 법원에서 판단을 해보니까 원고의 비행위는 비난 가능성이 크다. 그리고 이 사건 징계 기준에서 금품을 주거나 받은 액수가 오백만 원 이상이면 직무와 관련된 이상 그게 뭐 요구를 받아서 줬건 아니건 간에 그걸 따지지 않고 파면을 하도록 되어 있다. 그렇다면 이것은 비행의 정도에 비해 균형을 잃은 과중한 처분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. 징계 기준에 부합하게 처분을 한 것이니까요. 네, 징계 기준에 이런 경우는 파면으로만 할 수 있도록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 사건을 비교를 해보자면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했을 때, 어, 뭐 다소 형평에 어긋나는 것으로 볼 여지가 없지는 않았지만, 그러니까 뭐 유사한 다른 사안 아니면 이 사안에서 돈을 요구한 사람 뭐 이런 사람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 사람에게 파면을 하는 게 과연 어, 형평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볼 여지도 있긴 했지만, 그렇다고 해서 이것은 징계 기준을 일반 제대로 적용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징계 양정이 특별히 어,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할 수는 없다. 그렇기 때문에 평등의 원칙을 위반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라는 결론에 이르는 판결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사건에서 보면은 소외 이, 소외 이가 이제 비슷한 잘못을 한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징계 기준을 따르지 않았던 사례라고 이렇게 판결 이후에 보면 설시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소외 이에 대해서는 뭔가 좀 가벼운 징계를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원고가 더 이제 억울하게 생각을 한 거겠죠. 비슷하게 잘못했는데 저 사람은 파면을 안 했는데 나는 왜 파면이냐 이렇게 했는데, 그거는 그 사람에 대해서 일반적인 기준을 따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는 또 그와 그렇게 하, 하는데 이제 정당한 이유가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것과 단순 비교할 것은 아니다. 다른 사안하고. 네, 이 사안 원고에 대한 것 자체만 가지고 보면 징계 기준에 맞게 징계를 한 것이다 라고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던 사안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제 내용은 네, 평등의 원칙을 어, 위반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, 네, 그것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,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